가까이서 보이는 이 화면, 이게 아마 저 미국의 아마 그랜드 캐년 같은데 굉장히 선명한 화면을 보고 있습니다.
음? 오.
자, 그런데 이 작은 노트북에서, 가볍고 작은 노트북에서 약간 오디오가 부실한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떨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들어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예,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요. 스피커 바로 좀 틀어드릴게요.
좋습니다. 이것도 이게 마우스, 아, 어떡하지? 마우스 커서가 어딨지? 이럴 필요도 없는 게 뭐가 지원이 됩니까?
음.
이렇게 터치스크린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로, 와우! 깜짝이야! 엄청난 화질과 이런 오디오 사운드까지 채용을 하고 계십니다. 화질 너무 좋죠?
오, 대박이다.
예, 스피커가 4개나 달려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쵸.
여기에다가 Dolby Atmos라고, 돌비 한번 들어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사운드가 튜닝이 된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보셨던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선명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음향도 챙겼죠, 디스플레이도 챙겼죠, 심지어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어서 편리함은 그냥 끝입니다.
맞습니다.